트럼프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에게 도움 요청, 세계가 극찬, 경제수혈, 복지수혈 동시 필요. 안녕하십니까. 경기도의회 부천일개미 김명원 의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문재인 대통령에게 코로나19 진단키트 등 의료 장비 도움을 요청했으며 문재인 대통령은 여유분 최대한 지원하겠다고 했습니다. JTBC 박현주 기자는 세계 각국 지원 요청이 쇄도하고 한국이 방역에 결정적 역할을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진단키트를 수입하고 싶다는 데는 이란과 네덜란드를 포함하여 40여 개국, 또 인도적인 지원을 해달라는 데는 30개국이 넘습니다. 독일은 우리나라의 검사 방식을 적극적으로 채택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캐나다 트뤼도 총리는 특히 한국에서 이루어진 광범위하고 빠른 검사, 접촉자 추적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면서 한국에서 배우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의 도움 요청 전화를 받은 다음 날인 3월 25일 진단시약 업체를 방문했으며 신속한 개발로 극복 발판을 마련했다고 격려했습니다. KBS 뉴스를 인용합니다.
진단장비 수출 요청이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문 대통령이 진단시약 긴급 사용 허가를 받은 두 번째 기업을 방문해 직원들을 격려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오늘 서울 송파구에 있는 진단시약 개발 기업을 방문해 세계적으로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우리의 코로나19 방역은 여러분들로부터 시작됐다면서 신속한 진단시약 개발로 감염병 대응의 첫 단추를 잘 끼워주셨기에 가능했다고 밝혔습니다. 문 대통령은 기업의 어려움을 신속하게 해결하기 위해 1대1 전담 인력 매칭 원스톱 수출 지원 체계 구축 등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 계획을 밝혔습니다.
코로나19 극복 마무리 관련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 강조 시점에서 두 달여 동안 경제가 정지되다시피 한 상황에서 경제 수혈과 복지 수혈이 동시에 준비되고 이루어져야 할 시점입니다. 3월 19일 열린 비상경제회의 관련 소식 MBC를 인용합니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오전 청와대에서 첫 비상경제회의를 주재합니다. 비상경제회의는 경제관계 장관들을 중심으로 안건에 따라 이해관계자들이 참석하게 되는데 앞으로 석 달간 주 1회 개최됩니다. 오늘 회의에선 2차 추가경정 예산 편성 문제와 재난기본소득 같은 현금성 지원 방안 등이 집중 논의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해 당정청은 2차 추경의 필요성에 공감하는 한편 현금성 지원 방안에 대해서도 여력이 있는 지자체가 먼저 실행하고 정부가 추후 국비로 보전하는 방식을 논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4월부터 경기도민 1인당 10만원씩 경기도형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키로 결정했습니다. 4인 가족은 40만원이 지급될 것이며 3개월이 지나면 소멸하는 지역화폐로 지급됩니다. 경기도형 재난기본소득은 어려운 지역경제를 살리는 데 바탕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경기도민 1364만 명 모두에게 지급할 예산 1조 3640억 원의 추가 경정 예산을 3월 25일 열린 경기도의회 제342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에서 만장일치로 통과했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은 코로나19에 대응하는 추가 경정 예산 8,619억 원을 긴급 편성했습니다. 3월 조기 추경은 2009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11년 만이라고 합니다. 권영진 대구시장 와이라노 정부로부터 이미 지원받은 긴급 생계지원 자금을 총선 이후 늑장 지급하겠다고 발표하자 권영진 대구시장을 형법 제123조 직권남용으로 고발했습니다. 세계가 경기 부양 대책으로 비상시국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미국 1200조, 스페인 274조, 스웨덴 77조. 트럼프는 크게 갈 것이라며 1인당 1000달러 지급 120만 원을 지급하겠다고 했습니다. 일본도 전 국민의 현금 지원을 검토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이 지난 23일 한국 3월 수출 상승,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화상회의 수요 증가에 기인이라는 기사를 통해 3월 1일에서 20일까지 한국의 수출이 전년 대비 10% 상승했다고 밝히면서 그 원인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막기 위해 전 세계에 내려진 봉쇄령이 화상회의 기술과 기업에 대한 수요의 동력원이 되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세계 대공황 우려, 세계 경제 비상시국을 맞이하여 대한민국 국민 모두 힘을 모아 선진국으로서의 겸손과 자긍심으로 코로나 극복과 서민경제, 국가경제를 살려나갑시다. 경기도의회 부천일개미 김명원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